안녕하세요. 실용 비즈니스 일본어와 실용 생활 일본어를 소개해드리는 정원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표현은 ことごとく입니다. 이 표현은 일상생활에서 대체할 만한 표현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거의 보기 드문 표현입니다. 그러나 항상 격식이 중요한 일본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이러한 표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ことごとく의 뜻은 전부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점을 봤는데 그 내용이 ことごとく 틀렸다. 그는 사업을 할 때마다 ことごとく 성공시켰다 라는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부정적인 상황에서 이 말을 들으면 정말 가슴이 아플 것 같습니다. 한자도 익숙하지 않는 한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눈에 익혀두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ことごとく라는 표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제가 만드는 영상이 ことごとく 사랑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